오늘은 평창에 있는 육백마지기를 찾았습니다. 육백마지기에 설치되어 있는 열다섯 개의 풍력발전기와 끝없이 펼쳐진 야생화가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육백마지기는 볍씨 육백마를 뿌릴 수 있는 곳이라 하여 육백마지기라 불린다 합니다. 저 멀리 산위의 구름이 내려다 보이네요. 얼마나 높은지 알 수 있죠? 과거 화전민들이 터를 잡고 농사지었던 이곳은 현재 화전이 금지된 뒤 고랭지 채소 재배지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재배된 채소들은 최고의 품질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천이백 미터까지 자동차 이동이 가능해 차박으로 인기가 있으며 별을 보기에도 최고의 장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도로의 폭이 좁고 굽이굽이 가파른 오르막길이라 서행해 주셔야 하고요. 버스는 출입이 불가능합니다. 정상 전망대에 오르는 길은 어, 데크로 설치되어 있어서 어, 노약자나 어, 장애인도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어, 지나다가 뱀을 발견했는데 어, 이게 살모사라고 하네요. 엄청 무섭게 생겼고 어, 크기도 굉장히 컸습니다. 정말 무섭죠.
세모사 세모사 뒤에 꼬랑지 흔드는 거 보니까
그 뭐 무슨 석이라고 하지? 이렇게 잘라지는 거 이렇게
나무들이 어우러지고 어, 하늘이 가려져 어, 원시림을 지나는 느낌이 들었어요. 정상에 거의 오르니까 어, 예쁜 꽃과 어, 나비들이 춤을 추며 어, 반겨주었습니다. 이곳이 청옥산 해발 천이백오십오 미터 정상입니다.
다 들었어, 내 거?